안녕하세요. 토요일만자연인 솔량기티비입니다. 맨날 토요일날 산에 오는데 오늘은 토요일이 아니고 평일입니다. 왜 평일이냐면은 땡땡이 치고 산에 왔어요. 아, 땡땡이 치고 산에 오니까 무지무지 즐겁습니다. 그리 덥지도 않고 비가 온 후라 시원하고 좋습니다. 여기 고산이거든요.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곰취 잘 자라고 있네요. 요, 요 정도 큰 거, 요 정도는 튀겨 먹어도 맛있습니다. 쌈 싸먹기 좀 쓴맛이 나거나 질기면은 튀겨 먹으면 맛있어요. 그리고 장마철에는 이렇게 새로 나오는 거, 새로 나오는 거, 웃자란 거, 저런 거는 부드러워 가지고 쌈 싸 먹어도 돼요. 아, 아, 휴식 시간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휴식. 산이 안 보이네. 쓸데없는 것만 보이고. 아, 그래도 안 더우니까 살 것 같습니다. 안 더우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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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가피 여기에 열매가 주렁주렁 달려 있으면은 얼마나 좋아. 누가 뭐라고 하나? 열매 좀 달고 있지, 자식들이. 아, 잠시 휴식. 작약. 아, 이쁘네요. 자태가 이뻐요. 시방 맺었습니다. 시방. 상당히 많습니다. 작약이 이 산에. 이것저것 볼 거는 많은데 딱 하나 고고이가 안 보이네요. 고고이. 딱 고고이 보여야 되는데 안 보여요. 아, 안 보이네. 아, 아이고 힘들다. 가지더부살이가 있네요. 가지더부살이. 여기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제 나오네. 이 더부살이가 재밌어요. 으짜.
더부살이 채취할 때는 한쪽을 이렇게 판 다음에, 아이고 땅이 좋으니까 지렁이가 나오네. 이렇게 똑똑 뽑으면은 똑똑 소리 나면서 손맛도 있고 소리, 소리도 똑똑 소리 나고 재밌어요. 어, 사이즈가 가늘네. 부엽토가 아니라서 그렇습니다. 부엽토가 아니라서. 부엽층이 좀 깊은 데는 씨알이 좋더라고요. 부엽층이 낮은 데는 영양이 없으니까 별로 안 좋고. 이제 나오네. 살짝 위에 왔는데 여기는 잔뜩 있습니다. 잔뜩 있어. 이제 막 나옵니다. 여기는 부엽층이 좋잖아요. 아까는 땅이 딱딱하고. 야, 이제 나오네. 오늘 이 산도 지금 처음 온 산이거든요. 생, 어, 왜, 왜 이렇게 많아? 생자리인데 여기 더부살이 있을 거라는 생각은 아예 안 했는데. 어우, 맞네. 자, 이거 잔뜩 있습니다. 어이, 많다. 짜짜. 요게 재밌어요. 똑똑. 으이. 끊어졌다, 밑에서. 아, 근데 줄기가 가느네. 맨날 굵은 거만 하다가 가는 거 보니까 성이 안 찹니다. 그래도 봤으니까 조금만 해 갈게요. 조금만. 이게 멀리서 봤을 때 눈빛 승마처럼 꽃이 펴 있길래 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눈빛 승마가 벌써 꽃이 피나 좀 더 있어야 되는데 하고서 확인하러 왔는데 도깨비 부채 꽃이네. 도깨비 부채. 아, 솔직히 저 도깨비 부채 이거 꽃 처음 봐요. 오, 어, 오늘 여지껏 산행 다녔어도, 자, 요 도깨비 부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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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깨비 부채거든요. 큰 거는 이렇게 커요. 큰 거는 이렇게 큰데 여지껏 산행을 다녔어도 도깨비 부채 꽃은 제가 처음 보네요. 오늘, 오늘 처음 봅니다. 아, 이렇게 생겼구나. 아, 그동안에 왜 못 봤지? 봐봐요. 이게 줄기처럼 올라오네요. 이렇게. 이것도 어느, 어느 때가 되면은 줄기가 형성돼 가지고 꽃을 피우나 봅니다. 요렇게 외대로 있는 거는 어리, 어린 건가 봐요. 그리고 어느 정도 성장을 하면은 얘가 계속 줄기를 형성해 가지고 이렇게 꽃을 피우는 것 같습니다. 이야, 신기하네. <laughs> 왜 그동안에 못 보고 다녔을까? 산행을 건성을 한 것 같아요. 건성쟁이. 하기야, 제가 잔만이거든요. 잔만이. 온갖 것들 다 간섭하는 잔만이. 완전히 잔만이 스타일. 이쪽에 표고가 붙을 나무들이 상당히 많아요. 어, 표고철에 한번 오면은 되겠는데, 사실 지금도 표고가 붙을 시기잖아요. 근데 쓰러진 나무들이 많아 가지고 제가 좀 확인을 하고 다니는데 전혀 없습니다. 전혀. 아예 없어요. 잡버섯도 안 보입니다. 야, 올해 가물러도 너무 가물렀어. 아, 당귀 간만에 큰 사이즈 봅니다. 와, 커요. 간만에 봅니다. 이렇게 큰 거. 와, 사람 손 안 탔네. 커요. 손을 안 탄 것 같습니다. 이쁘네요. 싱싱한 거 보니까. 아, 여기는 조그만 계곡인데 그래도 물 흐르네. 아, 아, 다 내려왔는데 길이 막혔어요. 길이 막혔어. 아, 큰일 났네. 하여튼 오늘 산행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